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도구가 필요하고요. 오늘은 색칠을 할 거기 때문에 붓과 도자기, 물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감을 잠깐 살펴보면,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진흙 상태의 물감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림 그릴 때 쓰는 물감하고 틀리게, 이 물감은 도자기 전용 물감이고요. 흙으로 만든 물감이어서 이렇게 뚜껑을 열어두시면 마를 거예요. 그래서 쓰지 않을 때는 뚜껑을 닫아서 보관해 두시기 바랍니다. 색깔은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갈색, 검은색 7가지 색깔을 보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색으로 돼지들을 만들어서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흙이 세 덩어리씩 준비되었고요. 흙을 붙일 때 아니면 붓을 빨 때 쓸 수 있게 물통과 스폰지를 준비해 드렸습니다.